고품격 대리방송 슈퍼맨TV 슈퍼맨입니다. 집에 이제 옷 갈아입고 있는데 청주 용정동 가는 거 대전 세종 노지로 50K 떠서 일단 잡았습니다. 집 앞이고요. 시간은 7시 28분입니다. 28분이고 오늘 직장인 투잡 금토 합쳐서 순익 50만원 벌기 2부 이제 진행합니다. 첫콜로 청주 용정동을 잡았기 때문에 좋은 편입니다. 일단 거리가 있더라도 빨리 점프해야죠. 이런 시간에. 일단 청주 가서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TV Let's go move. 저는 지금 용정동 이제 어보해수산 도착했습니다. 어보해수산 사장님이더라고요. 그래갖고 가게 명함 드렸고 나중에 집에 갈 때 또 대리 부르신다 해갖고 슈퍼맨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서 이제 다음 콜을 잡아야 하고 아마 용암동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용암동 이동해서 콜 잡겠습니다. 일단 첫 콜 빠르게 청주 넘어왔고 스타트 나쁘지 않습니다. 시간 8시 27분이고요. 이틀 순익 50만원, 어제 22만원인가 21만원인가 벌었을 겁니다. 오늘 그러면 28만원, 29만원 벌어야 합니다. 한번 빡세게 해보겠습니다. 어제 일찍 집에 들어갔으니까 오늘 쥐어 짜겠습니다. 체력 좋고요. 컨디션도 좋습니다. 한번 오늘 슈퍼맨과 함께 달려보시죠. 슈퍼맨TV Let's go move. 저는 동남지구에서 한 20분 죽은 것 같습니다. 콜이 별로 생각보다 안 뜨고 있네요. 청주도 단가도 별로 안 좋고. 근데 노지로 복대동 간 거 20K랑 증평한 거 3만포, 30,400포 떠가지고 증평 택했습니다. 증평으로 한번 더 들어가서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TV Let's go move. 동남지구에서 증평 오자마자 또 다시 증평에서 동남지구에서 <laughs> 증평을 왔는데 바로 내리자마자 다시 또 동남지구 가면 일단 가겠습니다. 콜이 없으니까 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다시 동남지구로 가겠습니다. 슈퍼맨TV Let's go move. 저는 증평군청에서 다시 동남지구 35K 콜만원으로 잡고 왔습니다. 손님께서 잔돈 그냥 <laughs> 가지라고 5,000원 받았습니다. 총 40K에 왔습니다. 지금 오자마자 아이콘으로 둔산동 50K 잡았습니다.
이제 가서 둔산동으로 가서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속 플레이 좋고 지금 콜이 없는 상태인데도 물 흐르듯이 잘 풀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청주는 좀 더 놀다가 가도 좋은 방향인데 뭐 대전이 떴으니까 일단 다시 둔산동 간 다음에 둔산동에서 다시 청주 넘어오는 방향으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일단 빠르게 이동한 후 둔산동 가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슈퍼맨TV Let's go move! <coughs> 저는 동남지구에서 좀 판단이 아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콜이 없어가지고 한 2, 30분 죽었는 것 같습니다. 동남지구에서 증평을 그래서 도박으로 갔습니다. 그냥 주말에 증평 가면 안 된다고 이제 다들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 저는 약간 항상 남들 반대의 생각으로 역배팅을 좀 즐겨하는 편입니다. 역배팅으로 갔더니 기사님들 아까 카카오로 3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천동 가는 거랑 동남지구 가는 거 떴는데 동남지구 잡고 35K로 콜만을 잡고 이제 동남지구로 다시 왔습니다. 증평에서 동남지구로. 그리고 팁 5,000원 받았고요. 아주 나이스 했습니다. 그리고 동남지구 내리자마자 바로 둔산동 아이콘으로 50K 잡고 지금 청솔 아파트 내렸고 지금 바로 또 카카오로 신탄진 가는 거 16,000포인트 잡았습니다. 제 지금 콜 타는 거 보면 남들이 약간 선호하지 않는 곳으로 갑니다. 왜냐면 지금 오늘 콜이 없다고 지금 분위기 카톡방에서 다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래서 약간 저는 단톡방 잘 활용하고요. 사람들은 뭐 단톡방 일하는데 방해된다 하는데 많은 기사님들이 뭐 동선을 타고 있는데 콜이 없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빨리 실시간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카톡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카톡방에서 대전 분위기 어렵구나 지금. 그래서 청주에서 둔산동 내리자마자 그냥 16,000포인트 신탄진 싸게 지금 갑니다. 논스톱으로 일단 안 쉬고 거기 가서 저는 좀 시간을 많이 좀 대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시간 안 죽이고 일단 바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가면 어차피 11시고 아직 11시 한 반 전에 도착하죠. 그러면 이제 막바지 뭐 콜 한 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오늘 토요일인데 신탄진 아무리 신탄진이 별로 안 좋더라도 콜 뜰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신탄진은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콜이 여러 개 있는 사람들은 뭐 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갑니다. 낚싯배가 뭐하는데 무슨 걱정입니까? 그냥 가다 가면 뭐 한 개 뜨겠죠. 가서 안 되면 시내발이 하나 더 타면 되고, 제가 또 청주를 한 번 더 공략을 하려고, 청주랑 신탄진이랑 청주 가까우니까 한 번 더 공략하려고 저기 가까운 쪽으로 지금 대전을 다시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대전 쪽에 신탄진 쪽으로 청주 한 번 더 노려보려고. 일단 신탄진 가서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 TV let's go move. 가자. 다들 추우신데 힘내시고, 이제 기사님들 콜 없어서 떨어져 나갈 시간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괴롭혀야 합니다. 저는 이제 멘탈 약한 사람부터 집에 들어갑니다. 추워갖고. 저는 그런 거 즐겨합니다. 일단 신탄진 가서 방송 키겠습니다. 고품격 대리방송 슈퍼맨 TV 슈퍼맨입니다. 저는 둔산동에서 신탄진 싸게 2만포 왔습니다. 저 방금 뭐 놓쳤습니다. 못 봤어. 보고 뭐 놓쳤는데 와, 68,000포 뭐지? 신탄진에서. 방금 방송 키다가 뭐 놓쳤습니다. 장갑 쉬야 바로 먹고 놀랐는데 놓쳤습니다. 겁나 아깝습니다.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둔산동에서 이제 신탄진 16,000포 왔고, 와, 뭐가 어딘지를 모르겠지만 68,000포가 뭐가 떴는데 놓쳤습니다. 팀에. 일단 저는 다시 신탄진에서 콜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잡고 나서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 TV let's go move. 와, 진짜 너무 아깝다. 뭔지 모르겠는데 콜 취소 안 하는 거 보니까, 뭐 좋은 거 뜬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천안 느낌 드습니다. 68,000포 천안 경유지가 한 개 있었는데 신탄진 천안 느낌 나면 천안. 일단 다음 콜 잡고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 TV let's go move. 고품격 대리방송 슈퍼맨 TV 슈퍼맨입니다. 춥습니다. 추워. 저는 지금 신탄진에서 티맵으로 아까 전에 방송 키자마자 손가락 그 카메라 갔다 온 사이에 와, 6만 몇천 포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야, 누가 낚아채 갔습니다. 아깝습니다. 그런 거 노리려고 내가 역배팅한 건데 아깝네요. 아, 일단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신탄지 한 번 더 들어와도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왼쪽 자전거 횡단보도 진입입니다.
아직 끝난 분위기 아니고 콜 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로지 기사수 3명이고 콜은 계속 떴습니다. 지금 뜨고 있고, 단가가 안 좋아서 이제 콜은 계속 뜨고 있고, 기사님들 쫄아가지고 안 들어왔는지 콜은 계속 뜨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50% 남았어요. 현재 평균 속도는 시속 14.1km이며 남은 거리는 261m, 약 1분 소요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카카오로 비례동 18,400포인트 이제 잡고 이동합니다. 비례동 가서 비례동 또 기사들 없죠, 거기. <laughs> 거기서 또 한번 또 낚아채 보겠습니다. 남들이 없는 곳이 명당이다. 아, 진짜 요즘은 <laughs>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남들이 안 가는 곳이 콜 주고 희망입니다. 아, 일단 비례동 가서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품격 대리방송 슈퍼맨TV 슈퍼맨입니다. 아, 저는 비례동 내렸고, 지금 비례동에서 송천동 가는 거 5분 전 12K 잡았습니다. 처음 잡아봅니다. 12K. 어차피 송천동 가야 하는데 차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슈퍼맨TV Let's go! 고품격 대리방송 슈퍼맨TV 슈퍼맨입니다. 아, 저는 아까 전에 비례동에서 송천동 목자골목 안 그래도 킥보드 타고 가야 하는데 킥보드가 제가 안 좋아요. 고물이라고 5분 전 12,000원짜리 기본 요금짜리 한 개 타고 이동 후에 바로 태평동 15,200포인트 카카오 대리로 잡고 지금 내리자마자 지족동 가는 거 경유지가 문화동, 산성동 두 개 있어요. 40K 이제 잡았습니다. 바로 이어서 또 노브레이크 무빙, 슈퍼맨 미친 무빙 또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배터리가 3칸 남았어요. 3칸, 나의 열정, 폭발력 다 때려 박겠습니다. 슈퍼맨 TV Let's go move. 아, 오류동에서 산성동 경유, 문화동 경유에서 지족동 왔는데, 아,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 전에 간평동 27K 떴는데 가면 최악의 악수라서 일단 안 갔습니다. 일단 여기서 방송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큰형님 지나가서 이제 큰형님 또 만났습니다. 여기서 <laughs> 큰형님 한마디 하시죠. 한마디 하시죠, 형님.
슈퍼맨 TV 화이팅!
화이팅! 아, 딱 여기 추운데 공허한 이 도로에 그래도 아는 사람 만나니까 좋네요. <laughs> 아, 일단 형님은 또 퇴근한다네요. 저는 일단 유성으로 한번 또 라이딩해서 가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티맵에서 이제 반포에서 관저동 28,000포인트 떴는데, 야, 이걸 또 그냥 잡아가네. 이까지 가는데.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눈에 보이는 데서 족족 다 뺍니다, 우리 대전기사들은. 아, 일단 저는 여기서 이제 또 콜 잡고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TV let's go move! 형님도 우와, 아, 가자! 품격 대리방송 슈퍼맨TV 슈퍼맨입니다. 저는 아까 전에 지족에서 유성까지 오다가 이제 큰형님 만나서 노가리 한 30분 까고 또 이제 헤어지고 유성 가는 길에 또 혁이가 야, 또 나타나가지고 또 혁이랑 노가리 까고 봉명동에서 차 한잔 하고 노지로 이제 문화동 25K 잡고 왔습니다. 아, 이틀 50만원 벌기 실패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할 수 있는데 어제 제가 너무 일찍 들어왔어요. 삥바리 두 개만 더 탔어도 성공했을 건데 실패했습니다. 아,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더 지금 무리해서 타면 하겠는데 눈도 오고 너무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 아, 오늘 잘 탄 것 같은데 참 콜 가격이 일단 많이 떨어졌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오늘 하루 다들 수고 많으셨고 다들 치열하게 콜 <laughs> 잡는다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하지만 다들 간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다면 좋은 결과 계속 있을 겁니다. 아, 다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슈퍼맨TV let's go move! 방송 시마이.